빨리 빨리 빨리.
선택하신
와! 어떻게 해 이거? 헐, 이거 진짜 신기하다. 뭔데?
오! 오, 대박! 손으로 한번 쳐보시겠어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쳐도 되나?
네.
어떻게 맞추신 거예요? 제가 도와드려야 되나?
마술이죠.
대박.
와, 나 소금 지금. 아, 진짜 이상해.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직트릭 최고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원하고 원했던 카드 마술을 들고 왔습니다. 우와. 굉장히 기초적이고 간단하고 기술 하나도 필요 없는 마술 한번 준비했으니까 초보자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카드가 있습니다. 카드 아무거나 하나 골라주세요. 저는 안 볼 테니까 카메라에 비춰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비춰졌나요?
잠깐만요. 나도 못 봤어. 어. 네.
<clears throat> 됐나요?
네.
카드를 맨 위에 얹어주세요. 저는 이제부터 제가 카드를 만지지 않겠습니다.
응.
그리고 반을 떼주세요. 다시 반을 덮어주세요. 자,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드를 다시 엎어주세요. 그러니까 뒷면으로, 아니 앞면으로 보여주게끔.
이렇게?
네.
네.
혹시 뭐 모양 중에 뭐 스페이드, 뭐 클로버, 하트, 다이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응.
거기 중에 뭐 좋아하는 거 있어요?
네.
뭐요?
하트.
하트요.
응.
그러면은 여기에서 하트가 나올 때까지 멈추는 겁니다. 반을 떼면서.
어.
한번 시작해 보시죠. 자, 제이클로버 나왔어요.
이렇게 되죠.
네, 상관없습니다. 오, 드디어 나왔다.
어, 나왔어.
자, 좋아하는 모양 하트가 나왔습니다. 2가 나왔죠? 그죠?
응.
자, 하트 2가 나왔습니다. 아까 골랐던 카드 혹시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네네네.
자, 좋아하는 모양 하트, 그 다음에 숫자 2가 나왔습니다.
응. 응.
그러면은 이 뒷면에서 두 번째 카드가 아까 골랐던, 깻잎님이 골랐던 카드가 될 겁니다.
응. 응. 에이, 구라.
진짜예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확인해요?
자, 한 장,
응.
두 장.
어. 빨리, 빨리, 빨리.
선택하신
와! 어떻게 해, 이거? 헐, 이거 진짜 신기하다. 뭔데?
딱 한 번 더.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해볼래?
이거는 여러분들 원래 마술은 한 번만 보여준다고 했는데 여러 번 보여줘도 모르는 마술이에요.
와, 이거 진짜 실용성 있다.
편집자가 한번 골라볼래요? 이번엔?
그래.
네.
네, 확인해주세요. 확인하셨나요?
잠깐만. 네네네네.
네, 만져주시고 계속 그냥 하트로 할게요.
네. 하트? 오, 왜 또 똑같은 게 나와? 생각보다 빨리 안 나오네. 이거 많이 섞어도 되는 거죠?
네.
왜 이렇게 안 나와, 하트가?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해보자, 씨. 이걸로 하자.
K 하트. K가 숫자로 하면은 13이잖아.
음.
그럼 13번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응, 응. 13.
열셋.
오, 맞아.
오, 선택한 Q 다이아였습니다.
대박.
박수.
대박, 대박.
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 세팅이 있어요, 여러분들. 세팅 준비법이 뭐냐면은 여기에 A, 2, 3, 4, 5, 6, 7, 8, 9, 10, J, Q, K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항상 헷갈리시는 게 1이 위에 있어야 돼요. 1이 위에 있고 그 다음 순서대로 2, 3, 4, 5, 6, 7, 8, 9, 10 해야 돼요. 그러니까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거꾸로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1이 맨 밑에 있어야 됩니다. 요런 식으로 숫자 배열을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한테 마술을 보여줄 때는 하트로 해요. 웬만하면 하트를 제일 많이 골라요.
음,
그리고 빨간색을 제일 잘 고르고 하트를 제일 잘 골라요.
여자들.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세팅해놓고 상대방한테 하나 고르라고 해요. 자, 고르라고 한 다음에 아무거나 골라. 자, 골랐어요. 이번엔 10 다이아가 나왔네요. 10 다이아. 10 다이아를 보고 그 다음에 그냥 밑에 맨 위에 두라고 합니다. 이렇게 맨 위에 두라고 하고, 그리고 반을 떼서 반을 덮으면은 여기 1, 2, 3, 4, 5, 6, 7, 8, 9, 10 요 카드가 그 카드 위에 오게 되겠죠? 그죠? 그죠?
음.
요 10 다이아 거꾸로 한번 놔볼게요. 두 개 둡니다. 그러면은 그죠? 근데 이 카드는 아무리 섞어도 반으로 섞으면은 절대 안 섞여요. 그냥 세팅을 이렇게만 해두시고 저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라 하다가 원칙을 알게 될 거예요. 일단 그냥 해보세요. 자, 아무거나 하나 골라봅니다. 자, 10클로버가 다시 나왔죠? 위에 두고 그 다음에 반을 떼고 반을 덮습니다.
그럼 이 사이에는 요런 식으로 돼 있겠죠.
어,
요런 식으로 돼 있겠죠. 그쵸?
응,
그런 다음에 하트가 나올 때까지 계속 떼달라고 합니다.
응.
이렇게. 7이 나왔죠? 자, 7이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 뒤에는 8, 9, 10, JQK가 있어요. 7이 나오면은 뒤에는 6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6, 5, 4, 3, 2, 1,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카드가 이게 되는 거예요.
음.
이해 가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초보자 분이 한번 저에게 마술을 하는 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아, 이런 적은 없었잖아요.
아니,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네.
예. 뭐, 맘대로 뽑아봐요.
전 이거 고를래요.
아, 어, 알았어. 그래서 이거 오빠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반반. 한번 섞고 뒤집어. 섞고 뒤집어. 여기서 하트 나올 때까지 해봐. 오, 아닌데? 아, 이렇게 뒤집어서 1, 2? 아닌데? 잉?
아, 제가 골랐던 카드는 이거예요.
아, 뭐. 아, 그래?
네.
아,
그러니까 요럴 때는 여러분들이 또 태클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괜히 맨 밑에 장을 골라봤던 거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 아무거나 골라봐 했는데 막 이런 카드를 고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응,
그럴 때는 어차피 순서가 1, 2, 3, 4, 5, 6, 7, 8, 9, 10 JQK잖아요.
응.
그 순서를 봐요.
아, 그럼 미리 알겠구나.
그럼 다섯 번째 고르면 5하트잖아요.
응.
그러면 여기서 그냥 다른 마술을 하는 거죠. 아, 그 카드 5하트죠?
아,
뭐 이렇게 그렇게 더 신기한 마술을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 혹시나 여러분들 이런 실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아, 음,
하여튼 지금 제 설명이 조금 어려웠다면은 그냥 여러분들 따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 최고기의 매직트릭이었고요. 여러분들 깻잎님은 마술 연습 좀 더 하셔야 되겠네요.
아.
<laughs> 이때까지 최고기였습니다. 안녕.
넥스트 최고기.